나성범이 결승 홈런을 포함해 공수에서 맹활약하며 팀의 7연승을 이끌었습니다. 선발 투수 맨쉽 또한 6이닝 6개의 탈삼진 1실점 호투하며 개인 5연승을 이어갔습니다. 계속되는 우리 NC 다이노스와 KT 위즈의 시리즈 두 번째 경기, 양팀의 토종 선발 최금강과 정대현이 선발 맞대결합니다. 우리 다이노스 선발 투수 최금강은 이번 시즌 6경기에서 1승 1패, 평균 자책점 6.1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선발 투수로 시즌을 시작했지만 첫 등판에서 대량 실점하며 불펜으로 보직을 옮겼는데요. 다행히 선발 복귀전이었던 20일 롯데와의 경기에서는 5이닝 무실점 호투하며 시즌 첫 선발승을 따냈습니다. KT를 상대로는 지난 시즌 한 차례 선발 등판을 포함한 6경기에서 1패, 평균 자책점 4.50을 기록했습니다. 유일한 선발 등판이었던 10월 9일 경기에서 1이닝 2실점하며 평균 자책점이 크게 올랐는데요. 나머지 5번의 불펜 등판에서는 삼진을 많이 잡아내면서도 볼넷은 하나도 내주지 않으며 상대 타선을 압도했습니다. 우리 타선이 상대할 KT 선발 정대현은 이번 시즌 4경기에서 2승 2패, 평균 자책점 5.75를 기록 중입니다. 부진한 주권을 대신해 토종 에이스 역할을 맡으며 KT의 초반 상승세에 기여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흐름은 좋지 않습니다. 초반 2경기에서 11이닝 무실점을 기록했지만 최근 2경기에서는 매경기 대량 실점을 거듭하며 연패에 빠져 있습니다. 정대현은 이전부터 안타를 많이 허용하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더욱 심해졌는데요. 안정된 투구를 펼치다가도 주자만 내보내면 연타를 맞곤 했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도 상대 타선을 막아내지 못하며 대량 실점했습니다. 지난해 우리 다이노스를 상대로도 3경기에서 1승 2패, 평균 자책점 7점을 기록하며 결과가 좋지 않았습니다. 처음 두 차례 등판에서 대량 실점하며 일찍 마운드를 내려왔는데요. 하지만 마지막 맞대결이었던 10월 7일 경기에서 5이닝 1실점으로 선발승을 따냈다는 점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투타의 짜임새 있는 활약 속에 연승의 숫자가 7까지 늘어났습니다. 다만 경기 중반 수비 실책이 이어지며 동점을 허용한 점은 아쉬웠는데요. 오늘 경기에서는 더욱 집중력을 발휘해 야구장을 찾아주신 홈팬들과 8연승의 기쁨을 함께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녁 6시 30분 우리 NC 다이노스와 KT 위즈의 시즌 2차전 경기가 펼쳐집니다.